여기 식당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 하나당 가격 정하는 건데 이렇게 저는 밥하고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소세지하고 집사람은 아침을 좀 전에 먹어갖고 샐러드하고 녹차하고 요게 설탕에 졸인 과일 주스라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팔백팔십 루블, 그러면 오천 원, 일 인당 칠천 원꼴. 네, 탕수육같이 맛있네. 맛있습니다. 이거 소세지도 맛있고. 저 앞에 러시아 정교회 가는 중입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배로 타고 올 때 봤던데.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여자들은 스카프를 써야 된다고 그러고 남자는 모자를 벗으라고 그래서 신발 벗는 거 아니야? <laughs> 프레스코. 비잔틴 양식에는 잠수함 박물관에 왔는데 잠수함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금이 일 인당 이백 루블, 그러니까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내고 지금 잠수함 박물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지금 잠수함 내부. 이 사람이, 여보, 이 사람이 니콜라이 황제, 러시아 마지막 황제인데 러시아에서 혁명이 일어났어. 레닌하고 이렇게 해서 이월 혁명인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처형당해. 니콜라이 마지막 황제. 우리로 치면 고종 밑에 순종인가? 음.
Это повязки вот эти вот, вот они, видишь, на шапочке, вот они, на рубашке. Дельфин, а там что? Я, э, барс. Барс, дельфин. Он куда-то одевался, я не знаю.
사진을 마음대로 찍으라네.
Сколько раз учили, заставляли,
이게 심도계인가 보다. 몇 메타 가는가, 몇 메타 깊이 들어가는지. 저 앞에 요, 요 잠수함이 이 잠수함인가 보다. 함정인가 보다. 거기 있어. 여기 이제 잠수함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잠수함 내부. 와, 난생 처음 잠수함 내부 들어보네. 우와, 밸브들 봐. 무지하게 많네.
Голову аккуратней.
자, 아유, 이걸로 해치 닫고.
닫지마. 다른 사람 들어올 거니까.
오, 여기 사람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사람 많어. 여기가 점심 먹으면 밥 먹을 때 힘들어와.
폭은 좁네.
잠수함이 이렇게 크구나. 여기 무전기. 몰라. 진짜 사람 아니야.
통신실이다.
응.
응.
뭐야, 응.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다른 사람 다 그냥 들어오는데 당신만 왜 아이고야야.
어, 이거 어뢰다. 어뢰네. 이게 폭탄이야. 어뢰.
양쪽에 두 개는
이게 어뢰 모양. 어, 어뢰. 어, 어뢰를 이렇게 사는구나. 어뢰실이네, 여기가. 이거를 호이스트로 밀어가지고 어뢰 발사관 일로 집어넣는 거네. 어뢰 발사관.
우리 일로 왜 다야.
지금 여기 <clears throat> 기념품을 샀습니다. 모자. 우리 블라디보스톡 잠수함에서 블라디보스톡이라는 거 어떻게 마음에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예뻐요.
잠깐 잠수함에서 해금 모자 어때? 마음에 드시나 모르겠네. <laughs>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이게 당신 모자하고 내 모자 합해서 삼천 루블. 그러면 당신께 천 루블, 내게 이천 루블. 아, 두 개 삼천 루블이면 육만 원, 육만 원, 오만 원 정도 줬, 좋네. 되게 겁나게 비싸다. 관광지니까 팍팍 쓰자. 모자 어때?
멋있어. 배지 들고 뭐하고 비싼 거 아니야.
자, 잠수함 밖에. 어우, 무지하게 길다. 이게 몇 톤짜리인지 모르겠다. 모자 멋있어. <laughs> 이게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빛. 누구를 기리는 것 같은데 불이 보이나 모르겠네. 어. 안내문이 없어. 아, 오늘 바람 날씨도 선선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블라디보스톡, 아, 그 유라시아 횡단하는 사람들 영상을 보면 블라디보스톡에 대한 건 별로 없더라고. 그 저희는 여기를 꼭 좀 블라디보스톡 관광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내일 어쩌면 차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내일은 차 통관된다는 가능성이 있어서 어디 꼼짝 못하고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나와서 시내 투어하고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톡 잠수함도 보았고 여기 정규회도 보았고, 어, 저희 가서 커피 한 잔, 아, 콜라도 한 잔 마시고. 그 블라디보스톡이 아주 공원도 많고 산책하기도 좋고 오늘 날씨가 이십이 도에 바람이 불어서 아주 시원합니다. 그 지금 이제 슬슬 걸어서 여기 잠수함 박물관 그 앞에거든요. 요 주변에 다 모여 있어요. 그 슈퍼스타 게스트하우스 주변에서 다 거-, 도보로 삼십 분 거리 이내기 때문에 이렇게 걸으면서 도보로 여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바람도 시원하고 상쾌합니다. 시베리아 횡단철도 기차입니다. 여기 있는 기차들이 다 모스크바 가는 게 아니고 모스크바는 하루에 두 편에서 네 편 있고 뭐 이르쿠츠크까지 간다거나 그런가 봐요. 그래서 아무튼 이 철도는 시베리아 횡단철도. 여기서 모스크바까지 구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인가 거의 만 킬로미터 다 되죠. 지금 여기는 연해주 미술관입니다. 입장료가 육백 루블인데 일 인당. 우리는 하나 저기 연해주 고려인 사회 미술관만 보는데, 어, 사-, 일 인당 삼백 루블입니다. 여기 연해주, 프리모스키가 연해주란 뜻인데 연해주 한인민 미술관입니다. 이거, 이게 신윤복인가 단원 김홍도인가?
김홍도 같은데?
음,
그죠?
김홍도하고 단원하고 헷갈려갖고. 아, 이 원작에다가 요거를 이제 그려놨네, 이렇게. 아, 이것도 신윤복인지 김홍도인지는 모르겠는데. 함지, 김함지, 낸시 랑, 낸시 랑이라는 사람이 그린 거네. 이런 식으로 요거를 여기다가 덧붙인 거네. 요거 방 하나만 보라네요. 일 인당 삼백 루블. 그러면 오천 원 정도. 볼 건 없네, 이거밖에. 추상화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스키장 설경, 상곤, 이상곤 씨 작품이네. 스키리조트 이천이십오 이상곤 씨 작품. 아, 회화네, 유화로다가. 오, 사진처럼 잘 그렸네. 음. 연해주 미술관 방이 여덟 개 있는데 여덟 개 다 보는 건 일 인당 육백 루블. 그 다음에 한인 작품들만 있는 하나, 요 지금 있는 방 하나 보는데 삼백 루블. 아, 지금 방 미술관이라서 왔더니 별 내용 없네. 여보. 아, 여기 율브린너 동상. 다 블라디보스톡역 앞에. 아, 여기 깜빡 지나칠 뻔했네. 여기 바로 길 옆에 있는데 길에 지나가다는 잘 안 보여요. 율브린너. 율브린너가 여기 출신이지 아마. 워낙 유명한 사람이라. 서부의 칠 인인가? 거기도 나왔었고, 왕관왕인가? 거기서도 나오고, 제가 좋아하는 배우입니다.